안녕하세요. 투자공작소 이실장입니다. 평택 고덕 국제신도시는 평택 내에서도 압도적으로 주거선호도가 높은 지역인데요. 교통, 교육, 생활 인프라, 일자리 등 신도시의 쾌적한 주거환경과 대기업 직주 근접성으로 정주 여건이 우수하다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평택 고덕 국제신도시에 6년 만에 선착순 분양 소식이 있어 소개해드리려 하는데요. 고덕 신도시 2단계 개발 에듀타운 내에 자리하는 후분양 아파트 고덕국제신도시 미래도 파밀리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동안 고덕국제신도시는 신규 분양 아파트 청약 경쟁이 치열해 특별 공급이나 높은 가점을 보유하지 않는 이상 기회조차 얻기 어려웠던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고덕국제신도시 미래도 파밀리에는 일부 미계약 잔여 세대를 선착순 분양 중인데요. 고덕국제신도시의 높은 청약 경쟁률로 인해 내 집 마련을 포기하셨던 분들에게 이번 선착순 분양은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아 인근 아파트 실거래가 대비 낮은 분양가로 1억 이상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고 중도금 전액 무이자 조건으로 계약자의 금융부담을 덜어드렸습니다. 그리고 고덕국제신도시 미래도 파밀리에는 후분양 아파트로 다가오는 2025년 9월 빠른 입주가 가능해 이 시기에 이사 계획을 갖고 계신다면 이번 영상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고덕국제신도시 미래도 파밀리에를 살펴볼 텐데요. 영상을 보시다 궁금하신 점이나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면 편하게 상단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